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파밍 친구 디톡맨입니다. 래더 시즌 사 디톡맨의 하드코어 사관학교 네 번째 캐릭이죠. 소서리스 one coin 도전하고 있는데요. 지난 안다 백 번 파밍을 통해서 졸업각을 아주 시게 잡았었는데 과연 두 번째 졸업생은 나올 수 있었을지 같이 함께 보시죠. Let's go! 탈목을 먹었습니다. <laughs> 안다리엘이 탈목을 주더라고요. 자, 이 정도면은 뭐 졸업할 수 있겠다. 이 정도면 졸업할 수 있겠다. 탈뚜껑과 함께 어, 별거 아니지만 이제 모자와 생명력을 여기에서 거의 한 백십 피 정도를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든든하게 천 피 넘겨줬고, 그 다음에 레지는 육십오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요 정도로 쫙 맞춰줬습니다. 동레지가 좀 안습이긴 한데, 어, 요렇게, 아, 신발 돌석이 어, 그냥 돌입니다. <laughs> 자, 요렇게 지금 맞춰준 상태에서 용병템은 사실 무기를 구하지 못했는데 그냥 가보죠 뭐. 저는 용병한테 크게 의지하지 않습니다. 요 정도면 됐고, 오늘 천천히 도, 졸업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천천히요 여러분. 조금 천천히 진행할게요. 자, 그래도 뭐 어렵지 않죠? 오케이. 여기 그 대왕 애벌레가 아시겠지만은 이원소 면역이기 때문에 그냥 그 지팡이만 먹고 빠지는 방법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휙 올라가서 여기서 사실 안 잡아줘도 되죠. 팽스키 이 녀석 잡아줬고 목걸이 획득해주고 합쳐주고, 자, 요렇게 뭐 듀리엘 잡아주면 되죠. 차원문 세 개 나쁘지 않았다. 면역이네요. 어, 그러면은 무시해야지. 자, 뇌 구해주고 내려갑니다. 허물어진 사원. 여기 들어가자마자 죽을 수도 있거든요. 다행이다. 제가 여기 들어가자마자 몰려있는 몹한테 죽어본 적이 여러 번 있어가지고 여긴 좀 천천히. 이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조심성. 오케이, 이렇게 심장. 아, 얘가 도리깨, 어, 다행이다. 얘가 도리깨를 안 줬으면은 아마 클리어 못했을 거예요. 지금 <laughs> 제가 마을 가서, 어, 매찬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. 과연!
아! <laughs> 아무것도 안 줬어. 아마 이 이주얼이 잡히면 주변에 있는 몬스터들도 같이 승천하거든요. 그러면 어, 이연소 면역 이 녀석도 죽을 겁니다. 그쵸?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주얼 잡힐 때 주변에 있는 몹들도 다 같이 죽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, 어, 계시더라고. 다 잡았습니다. 아, 여기 진짜 대혼돈의 멀티버스였는데 깔끔하게 정리했네요. 느려 임마. 힘들었다. 갑니다. 어, 개인적으로는 우음룬 아니면 그 이상. 제발. 아. 아, 심하네. <laughs> 아, 심하네. 너무했다. 아, 고생한 거 치고 애미야, 국이 짜다. 씁쓸하다. 지금 영혼의 잠식자가 이원소 면역이거든요. 위기다. 너, 너, 너 가능하냐? 아, 잡을 수 있다. 용병이 필요한 순간은 바로 이런 순간이죠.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밀어줘야지. 내가 밀어줘야지. 그래, 이 맛이야. 그렇지. 모든 보스 중에 디아블로가 제일 약하죠. <laughs> 아. 야, 씨. 그래도 명색이 디아블로인데, 씨. 첫 드랍 템이. 자, 이렇게 해서 형님들 디아블로까지 클리어. 자, 이렇게 해서 안약 구원해주고 구출해주고. 자, 냉기, 번개, 냉기, 화염 번개. 오케이, 잡을 수 있어. 이러면 잡을 수 있어. 바닥에 떨궈놓은 물약이 무색해질 정도로 어, 낮은 난이도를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. 자, 마도크 이렇게 잡아주고.
자, 이렇게 콜릭 잡아주고, 자, 잡았죠? 잡았죠? 오케이. 자, 뭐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삼바바까지 클리어하면 되겠습니다. 그렇지. 자, 오히려 뭐 둘리는 어렵지 않았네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깼습니다. 깼어, 깼어. 역시 디아블로의 아들과 딸인가? 이야. 자, 마지막 대악마가 쓰러졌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소서리스 시작한 지 한 열흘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열흘. 열흘 좀 안 걸려서 하드코어 원코인으로 클리어 했습니다. 자, 이제 <laughs> 다음 코스죠. 바바리안. 바바리안 앞두고 있습니다. 어, 과연 바바리안은 원코인으로 클리어 가능할 것인가? 제가 또 시즌투 때 바바리안만 사 개월을 한 그런 짬이 있기 때문에 어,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부딪혀 봐야겠죠? 음, 부딪혀 봐야겠습니다. 일단 소서리스, 맨땅 소서리스는 원코인으로 졸업을 했다는 거. 그래서 지금까지 졸업한 캐릭은 팔라딘과 소서리스 두 캐릭입니다. 이제 남은 캐릭은 다섯 캐릭이죠. 남은 시간은 한 삼 개월 정도 될 것 같은데 또 차근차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